반갑습니다. 교법의 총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어, 요즘은 포스트 코로나라는 말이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그 뜻 잘 아시죠? 포스트라는 것은 뭐, 뭐 이후래라는 뜻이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 이후의 세계, 즉 팬데믹 현상으로 전 세계를 전염병 공황 상태에 빠뜨리고 있는, 뭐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만 이 코로나는 우리 일상을 완전히 격리로 바꿨습니다. 어, 거의 일 년 내내 마스크를 이제 쓰지 않고 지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마스크를 안 쓰는 것이 오히려 이상하고, 그리고 거리두기, 또 자가격리, 재택근무랄지 이런 새로운, 어, 문화적 현상을 같이 겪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포스트 코로나 아, 이후의 사회적 변화 양상이 어떻게 될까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종교적으로도 또 탈종교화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라기도 하고, 지금이 기회가 되어서 새로운 정신 문명의 물결이 펼쳐지는 그 시발점이 이 지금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도 이렇게 다르게 나오고 있는데요. 코로나 이후에 이 세상의 종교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저는 포스트 코로나 종교 현상은 지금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일상과 맞물려 있다고 봅니다. 약 십 개월 동안 법회를 쉬고, 쉬거나 또 온라인으로만 하거나, 어, 지금은 좀 저, 적응을 해서 온라인과 대면 법회를 병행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가장 많이 든 생각은 아마 여러분들도 다 느끼셨을 텐데 전 여유와 자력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생기니까 더 많이 자력을 기르는 데 써서 자력이기도 하고, 또 내 힘으로 변화하지 않으면 답이 없구나라는 의미에서, 어, 자력이 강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대 정신을 한편에 두고 코로나 포스트라는 오늘 교법의 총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원불교의 근원 경전은 정전입니다. 그 정전은 일 부, 이 부, 삼 부가 있는데요. 일 부는, 어, 제일 부가 총서편입니다. 총서는 라는 말은 책 제일 앞에 있는 그 서문과 같은 책 전체에 대한 서문과 같은 장으로 어, 제일 장 개교의 동기와 제이 장 교법의 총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장 개교의 동기는 원불교가 개교하게 될 수밖에 없는 필연적 동기, 즉 지향해야 할 근본 이념, 그리고 원불교 종교 활동의 방향과 그 목적을 밝히셨습니다. 그리고 이 개교의 동기를 실현할 구세 이념으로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내놓으신 교리의 대강, 즉 교리의 기본이 바로 어, 교법의 총설입니다. 제이 장에서 지금 밝히고 있죠. 대종사님께서는 나의 큰 서원은 일체 동포를 하나도 빠짐없이 부처로 만드는 일이라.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대종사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론상의 진리를 신앙하고 수행하면서 훈련으로 거듭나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한번 부처를 이뤄봐야 할 것인데요. 물질이 개벽되는 시대에 정신을 개벽하지 않으면 안 되기에 원불교라는 종교를 여시고 또 그 정신 개벽을 하기 위한 방법으로 진리적 종교를 믿게 하시고 사실적 도덕을 잘 훈련하기 위해서 대종사님께서는 교법을 짜셨습니다. 그래서 교법의 총설은 말 그대로 원불교 정신입니다. 교리의 강령, 어, 교리의 뿌리, 근간, 교리의 핵심을 요약해서 뭉쳐서 말씀하신 것이 교법의 총설입니다. 그 교법을, 그 교법의 총설을 요약해 드린다면 첫째, 불교 교법을 최상의 위 없는 큰 가르침으로 제창하셨습니다. 교법의 총설 첫 문장에 불교는 무상대도라 하셨어요. 무상이라는 것은 그 위에 더할 것이 없이 가장 높고 가장 좋다는 뜻이죠. 또 대도라는 것은 사람이 마땅히 지켜야 할 큰 도리로 불교보다 더 위에 있는 종교적 진리는 없다는 것을 감탄사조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대종사님께서 앞으로 내놓을 교리도 불교보다 더 위에 갈 수 없다는 뜻도 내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장차 회상을 열 때는 불법으로 주체를 삼으련다 하신 이유도 바로 불교가 무상대도이기 때문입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이 무상대도인 부처님께 연호를 대시고 법의 맥을 대서 회상을 열 때 이 진리로 주체를 삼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법 융통의 정신을 밝혀주셨습니다. 모든 종교의 근본되는 원리는 본래 하나다 하셨는데 이것이 사실 가장 중요하죠. 불교나 유교, 기독교, 어, 어느 종교에 가도 사실 이런 말씀이 없어요. 원리는 본래 하나인데 그 진리를 밝히는 데 있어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성자들께서 밝힌 진리가 시대와 지, 지역을 그 달리해서 이어져 오다 보니까, 그것도 오래 이어져 오다 보니까 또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그 인지의 능력에 따라서 성자들의 본의가 그대로 내려오지 못하는 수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중간에 각종 각파로 나누기도 하고 나중에는 전혀 다른 종교같이 되어버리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내 마음이 부처라는 것을 이해하기가 참 어려워요. 내가 부처라는 말은 곧 내가 곧 하나님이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거죠. 나라는 피조물과 창조주인 하나님을 동급으로 보는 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런 인식의 차이로 종교 간에 서로 융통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이 현상을 지적하셨습니다. 만법 유통의 정신을 밝혀주셨죠. 만법이라는 것은 잘 알고 계시죠? 우주 안에 존재하는 정신적인 것, 물질적인 것, 일체 모두를 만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뭐 법률이나 규칙 같은 것도 다 포함이 되죠. 성자들이 내신 법들도 마찬가지고요. 융통은 음, 현금으로 말하면 뭐 막힘없이 돌려 쓰는 것도 융통이고, 지금 시대로 보자면 에이아이라고 할까요? 인간의 지능이 가지는 그런 인식과 판단 능력, 또 추론, 학습하고 또 문제 해결하는 그 모든 어, 정말 만능의 기능을 갖춘 컴퓨터 시스템인 에이아이가 융통이 아닐까, 요즘 시대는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는데요. 대종사님께서는 본래 둘이 아닌 자리를 드러내서 모든 종교가 함께 넘나들고 융통하고 또 깨달음을 얻은 모든 성자들의 본의를 살려내는 법을 펴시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문장에서 그 중에도 과거의 불교는 제도가 출세간 본위로 되어 있다라고 바로 지적하십니다. 어, 부처님의 진리가 생활을 벌인 몇 사람을 위한 좁은 법이 되어야 하겠는가? 대종사님께서는 거룩하신 부처님의 법을 몇 사람만의 소승불교로 전락시키지 않고 대중의 불교로 만드신 것입니다. 이것이 불법의 시대와 불법의 생활화, 불법의 대중화입니다. 불법 주체의 사상, 마음법 융통의 정신, 불법의 시대와 생활화 대중화의 정신, 어, 이것을 한마디로 하면 생활화입니다. 그래서 원불교 교법의 결론과 같은 표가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입니다. 불법을 가지고 생활을 빛내는 법을 대종사님께서는 그 교리를 어떻게 짜셨는가? 셋째, 모든 종교의 근본이 되는 하나의 진리를 대종사님께서는 법신불 이론상으로 드러내셨습니다. 법신불 이론상은 우주 만유의 본원이요 제불제성의 시민이라 하셨습니다. 우주 만유의 본원이라는 것은 전체가 다, 우주 만유 전체가 다 진리의 한 덩치다. 우리 지구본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빨리 이해가 되실 텐데요. 오대양 육대주가 떨어져 있습니까? 하나로 되어 있습니까? 네. 사람들이 신앙을 할 때 하늘을 믿는 사람도 있고 또 땅을 믿는 사람도 있고 어, 바위를 믿는 사람도 있고 어, 동네에 들어가는데 당산나무를 믿는 사람도 있고 또 귀신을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형상 있는 이 모든 것들이나 형상이 없는 것이나 전체가 다 아, 진리의 한 덩치입니다. 하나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진리의 위력을 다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주와 만유가 둘이 아니고 하나다. 만유, 만유는 이 우주 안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어, 모두 각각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의 기운으로 연결되어 어, 작용하고 변화하고 또 그러한 이치가 불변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입니다. 그 하나가 들어서 우주 만유를 지금 다 살려내고 있죠. 마음법 융통의 정신입니다. 제불제성의 시민이다. 이 말씀은 제불제성은 모든 부처님과 모든 성자를 말합니다. 성자는 누구세요? 석가모니 부처님, 예수님, 음, 또 공자님, 노자님, 뭐 슈바이처, 이 세상에 이름 있게 살다 가신 모든 성자들과 또 이름 없이 살다 가신 무명 성자들도 많으세요. 그분들을 다 포함해서 제불제성이라고 합니다. 심인은 마음심자 도장인자, 그분들의 마음을 심인이라 표현했습니다. 성자들의 마음을 도장같이 찍어보면 무엇이 나타나요? 네, 둥그런 원같이 이론상의 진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법신불 이론상을 믿는다는 것은 단지 우리가 말하는 이론의 진리를 믿는다는 것만이 아니라 부처님의 마음이니까 그 자리를 믿으면 누구를 믿겠습니까? 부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나타난 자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네, 그 자리도 나타나야죠. 제불제성 심인이라 했으니까 모든 성자가 다 들어있는 것이 이론상 진리입니다. 제불제성의 부처님들께서는 대도를 증득해서 무한한 동력을 굴리신 분들이십니다. 우리도 이론의 위력을 얻고 이론의 체성에 합하도록 서원을 하고 또 하고 그 반복해서 원만한 내가 나타나도록, 부처의 내가 나타나도록, 그 심인이 나타나도록 훈련을 꾸준히 계속하면 무한한 동력을 얻을 수 있겠죠. 아, 말을 하는 데서 심인이 나타나고 이론상 진리가 나타나고 어, 눈빛에서 이론상 진리가 나타나고 <laughs> 네. 법신불 이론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게 해서 모든 종교와 모든 인류의 정신을 하나로 소통하게 소통시킨 그 교리가 이 교법의 총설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자, 이 법신불 이론상으로 그 하나의 진리를 드러내시고 그 진리를, 하나인 진리를 내가 어떻게 체험할 것인가, 어떻게 실천해 갈 것인가, 그 방법은 두 가지로 해주셨습니다. 첫째는 신앙은 사은입니다. 사은신앙입니다. 사은은 잘 아시죠? 천지, 부모, 동포, 법률. 이것을 풀어서 말하면 우주만유 전체. 그래서 사은을 신앙하면 진리를 믿는 것이고, 더 나누자면 어, 우주만유 전체를 다 믿는 것입니다. 사은 신앙을 원만히 해나가면 이것이 진리적 종교의 신앙입니다. 우주만유 전체가 이론의 진리의 위력과 권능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사은신앙을 하면 인과가 들어있습니다. 이 신앙, 즉 진리를 알아가는 길이 두 번째로 삼학입니다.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 정신수양은 주로 도가에서는 수양이 주체가 됐었죠. 사리연구는 불가에서 견성에 가깝고 어, 연구가 주체가 됩니다. 작업취사는 유가에서 보면 솔성, 예, 그 솔성을 주체 삼아서 취사할 수 있도록, 실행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은신앙도 어, 믿는, 신성으로 믿는 그 입장에서 보면 기독교의 신앙도 들어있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처음 이런 <laughs> 단어들을 들으시는 분들은 좀 많은 단어들이 어려울 수가 있는데 어, 걱정하지 마세요. 이 부분은 계속해서 제가 교리를 설명하면서 자세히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아, 대략 방향만 이렇게 알고 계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불교는 신앙과 수행을, 이 사은신앙과 삼학 수행을 병진하기 때문에 과거 종교의 신앙 위주나 수행 위주의 종교도 함께 다 총섭되어 있습니다. 이런 교법으로 가, 어, 과거 모든 종교와 모든 종교의 교리를 통합 활용한 것이죠. 그리고 교법의 총설, 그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해주셨어요. 모든 종교의 교지도 통합 활용해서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의 신자가 되자. 편협한 신자가 되지 말자. 신앙이나 혹은 수행만 해서는 안 된다. 병행해라. 어, 하나님 신앙도 하나님 진리 당처를 말하는 것이니까 나 유의 신을 믿지 말라나 말라는 이것도 진리성을 믿고 미신적인 것을 믿지 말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법신불 사님으로 바꾸면 완전히 확실히 선명해지죠. 부처님께서 밝힌 진리나 공자님께서 밝힌 진리나 모두 하나님의 진리를 밝힌 것이기 때문에 에, 나 유외의 신이 되면 그것은 어, 편협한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원만한 종교의 신자가 된다는 것은 전체를 다 총섭하고 전체를 수용하고 두루할 수 있는 신법을 가져야 합니다. 우주만유의 본원이고 제불제성의 시민인 법신불 이론상 진리를 신앙의 대상으로 삼고 수행의 표본으로 삼아서 천지 부모 동포 법률, 즉 우주만유 전체에 보은하는 것으로 신앙을 삼고 일심 아르마리 실행, 즉 수양, 연구, 취사 이 세 가지 공부로서 어, 힘을 얻어가는 삼대력 수행을 해나가면 자연히 그 가운데 모든 종교의 교리도 활용이 되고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의 신자가 된다 하셨습니다. 대산종사님께서는 이 원만한 신자, 원만한 사람이 되는 데 대해서 이렇게 강조해 주셨습니다. 대종사님께서 이론 대도를 깨치고 그 진리를 체득하도록 내놓으신 법이라 한 생에 계획하신 것이 아니요 한량없는 생을 오가며 천열의 만보살을 만들기 위해 세우신 원력이요 방법이다. 그러므로 대종사님께서는 혼자 재주를 부리거나 산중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큰 성공을 거두기 어려우나 대중과 함께 훈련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일심이 얻어지고 지혜가 단련되고 취사심도 깊어지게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항상 똑같은 경전과 방법으로 훈련을 해서 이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으나 사사로운 마음 없이 계속해서 공을 들이면 마침내 부처를 이룰 수 있다. 대종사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훈련받은 사람들은 그 기운으로 각자가 맡은 일터에서 공부나 사업에 큰 몫을 하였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신성으로 공부합시다.